안녕하세요, 꽁지입니다. 오늘은 어, 해가 좀 강력한 느낌인데 오늘은 남편이랑 같이 에버랜드에 가는 날이에요. 데이트 영상이죠. 맨날 같이 시간을 보내야지 시간을 보내야지 하다가도 시간 내가지고 필리핀 여행도 다녀온 김에 좀 잠깐 쉬는 텀에 놀러 갔다 와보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Get ready with me and vlog가 오늘의 주제입니다. <laughs> 우선 빨리빨리 화장을 해야 놀러 빨리 더 갈 수 있겠죠? 아이스 커피. 먼저 음, 한율 어린쑥 수분 진정수로 저 세수하고 조금 되긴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수분을 줄게요. 이렇게 대충 이렇게 뿜빰빠. 요새 렌즈를 잘 못 끼겠네요. 원래는 항상 렌즈를 좀 끼고 밖에 나가거나 화장을 하거나 했는데 제가 눈 비비는 안 좋은, 아주 안 좋은 버릇이 요새 좀 점점 심해져가지고 그런 상태인 눈에 렌즈를 끼기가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. 안 끼기로 했고 당분간은 좀 괜찮아지면은 좀 색다른 눈알로 기분을 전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운드랩 독도 토너라는 아이를 제가 랄라블라에서 샀잖아요. 근데 이게 반응도 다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좀 자주 써보려고. 토너가 사실 뭐 그냥 진정하는데 피부결 정리하는 거, 그리고 진정하는 거, 수분 조금 공급하는 거 빼고는 그런 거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묵은 각질이랑 블랙헤드를 케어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이런 투명한 물이. 그래, 어? 이걸로 한번 피부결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놀러 간다고 하니까 좀 신이 나요. 자, 이렇게 쓱싹싹 뿜빰빠. 그 다음에는 이것 일리윤 프로바이오틱스 스킨 베리어 에센스 드롭인데요. 어, 이거 제가 한 두어 번 써봤거든요. 연약하고 건조한 피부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저는 요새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어요. 왜냐면 제가 한동안 아 이름을 그새 까먹었어. 그거를 거의 거의 다 써갈 때쯤에 피부막이 형성되는 게 이제 여름 되면 좀 무거워지고 해가지고 갑갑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아, 산수시! 산수시 대포 세럼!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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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야. 약간 가벼운 버전? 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게 진짜 수분 보습이랑 수분막이랑 약간 피부가 엄청 건강해지는 일조를 했던 그런 아이였거든요. 어디였지? 우리나라 건 아니고 독일 건가? 좋았거든요. 그 겨울용. 근데 그것에 약간 여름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얘가 유산균 발효 용해 성분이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연약한 피부를 촉촉하게 케어해주는 에센스라고 하거든요. 일곱 가지 성분이 없다. 동물성 원료 없고 합성색소 없고 광물성 오일 없고 뭐 피이지 계면활성제 없고 어쨌든 연약한 피부용이라고 했는데 제가 요새 진짜 피부가 너무 예민해서 이걸 쓰면 너무너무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화장할 때도 수분 보호막 생기 막 같은 거 쌓여지면은 솔직히 밀리잖아요, 화장이. 안 밀린다. 얘는 안 밀려. 그리고 이게 약간 요구르트, 맛있는 요구르트처럼 생겼어요. 이 정도 덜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도포를 하면은 되게 되게 넓게 고르게 잘 발려요. 음. 미끈미끈한 느낌인데 그게 막 오일을 바른 느낌이 아니라 계속 이렇게 문대면은 부드럽게 보드랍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. 충분히 수분을 좀 많이 넣어주는 느낌이라 저 요새 이거 하나만 딱 이렇게 바르고 화장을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뭐 그런 기분으로 요새 쓰고 있습니다. 이 유산균이라고 해가지고 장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피부에도 좋은가 봐요. 쑥쑥쑥 장까지 쑥쑥쑥 바르면 약간 광이 이렇게, 물론 지금 여기 빛이 좀 세서 그렇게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차리링 하고 돌지 않, 요런, 요런 라인을 보세요. 요런 라인. 이제 선크림. 선크림은 뽀송해지는 걸 도와줄 수 있게 로레알 유브이 퍼펙트 매트 앤 후레쉬 어드밴스드 오일 컨트롤 유브이 프로텍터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르면 되게 뽀송해져요, 사람 얼굴이. 그래서 여름철에 되게 잘 쓰고 있는 아이고 굉장히 뽀숑뽀숑해집니다. 늠나 늠나 만족스? 근데 그건 모르겠어요. 이게 안 자극이 없는지는 모르겠어. 인터넷 검색해봐야겠습니다. 어? 화장품이 어디 더 있더라?
지혜야.
어.
영상 촬영 중이야?
왜?
아니야. 갑자기 로고가 생각났어. 일러스트인가 뭐 깔았는데 오래 걸려? 아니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? 이렇게 밝은 화장 안에 놀러 가는데? <laughs>
에이.
켜도 되나?
응, 켰어. 양말이 없어? 어제 빤 거 있을 건데. 오빠 아이스 커피 타는 거?
여름엔 아이스 커피, 겨울엔 따뜻한 커피, 커피 없이 못 살아.
난 뜨거운 거 주고? 서빙 기본 다 물어봤어야지. 하시오 아이스요 이렇게. 박사야 뭐하니? 아, 귀여워.
잠깐만 나 일 층으로 와.
음.
커피 없이 못 살아.
빨리 나와라. 내가 할 거야, 운전.
아, 차가 너무 더러운데 이거?
뭐야? 세차 한번 하고 갈까?
응?
이거.
음.
그냥 얼굴 부비면 돼. 몸에도 다 할 수 있어. 아니, 저기 그 이거 컨실러인데 최고 어두운 컬러니까 한번 톡톡톡 해서 얹어만 봐봐.
뭐를?
흉터 위에. 그거 엄청 무자극이야. 핸드폰 볼 게 뭐 있다고 보냐?
누구야? 네 사진을 프로필 사진으로 해놨어?
나 팬이래 완전. 직원인데 나랑 완전 짝짝꿍이 잘 맞아서 내가 춤추는 거 보고 완전히 반했어. 그지같이 춤추는 거 보고. <gasps> 겁나 뜨거워.
창문 다시 다 확인해봐. 뒷문, 창문 다, 다.
꽉 찬 거 봐. 어떻게 가?
너 이 노래 모르면서 가사 어떻게 알아? 타야 안 기다리고 갈 듯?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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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축제에 어. 오. 오, 됐어. 우! 우! 에버랜드야! 웃어, 웃어! 웃어! <laughs> 와! 로봇이 에버랜드도 점령했어. 이런 거 없지 않았어? 이런 거? 어, 빨리 사진 찍을래?
아니?
왜?
아, 그거 싫어. 아, 찍어줄게.
오! 안녕. 와, 나 더 뿌려줘, 여기 말고. <laughs> 어? 고마워. 고마워요. 안녕. 주토피아.
And the world. 사줘.
나 돈 하나도 안 갖고 왔어.
<laughs> 그럴 줄 알고 오빠 카드 가져왔네. 와, 스마일 배틀이래. 와, 이게 어떻게 뭐로 채점이 되는 거야 도대체? 오빠 해볼래? 효 프레스 두 개를 준대. 혹시 알아? 오빠가 짓는 그 표정이 구십팔 점짜리 표정일지? 당일 삭제된대.
원 안에 얼굴을 넣어주세요. 정면을 바라보세요. 활짝 웃어주세요.
<laughs> 헐!
내가 진짜 웃음이야, 알겠어?
오빠 팔십팔 퍼센트야.
팔 등.
팔 등 십 위 안에 들어가. 대박. 한 번 더 해봐. 또 해봐, 또 해봐.
미소천사라니까.
활짝 웃어주세요.
응.
어디가 넌 안 된다니까.
어!
내가 미소천사라고.
<laughs> 칠 등이야. 또 올랐어. <laughs> 겁나 웃겨. <laughs> 아, 오빠 올라갔어. <laughs>
보통 웃음이 아니야.
조용히 해주세요. <laughs> 저게 뭐지? 내 손가락은 여섯 개예요. 네, 판다 환경은 진짜 엄청 예쁘고 잘 해놨다, 넓게.
이십 킬로그램야. 한솔이랑 구 킬로그램밖에 차이 안 나.
어? 귀엽게? 애기처럼?
젊은이처럼.
젊은이처럼?
응.
우리 젊어! 아, 왜? 왜 나 못 봤어? 난 어울리는지 아닌지.
이게 낫다.
할래?
아니?
해.
나 머리만 갔어.
해줘라. <laughs> 어, 그거 해. 같이 주문하러 가자.
나 땀띠나. 아, 이게 쪼이는 게 좀 싫어. 아, 쪼이는 게 좀 싫어.
같이 해.
같이 하지 마.
난 살 건데?
<laughs>
이거 주세요. 이렇게 하라고?
응.
이쁘네. 이쁘네. 귀엽네. 귀엽네. 좋아? 응. 어, 네 맘대로 왜 이름을 바꿔 불러? <laughs>
<gasps> 대박. Oh my. 소리 봐. 우와. 오, 오. 이걸로 보길 잘했다. 등지고 있어서 꼬리가 살짝. 척척아, 너희의 먼 삼촌이야. 안녕, 호랑이야. 어, 어, 눈 뜨고 쳐다보고 있어, 우리를.
응, 불쌍한 놈.
생각했던 것보단 이렇게 얘네가 스트레스 안 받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래요. 펭귄, 펭귄. 오. 헐! 혼자 뱅글 돌아 막.
뭐 먹고 있나 봐.
아르마딜로. 게임할 때 엄청 잡았던 몬스터인데.
이거까지다. 아니면
응! 넘기, 넘기.
아, 이건 뭐야?
어머!
<laughs>
여기 지금 길 한복판인데? 어머, 어머! 어머! 다람쥐 있어! 어.
거기 다람쥐 공원이라 거기 동네는 건물마다 이거 다 설치돼 있어.
진짜? 몰랐어. 그린 캥거루. 와, 척척이 뒷다리 보는 것 같다. 왈라비. 와. 근데 진짜 신기하게 돼 있다. 와, 녹차 아이스크림 같다. 이거 이렇게 사람이 많아, 갑자기? 눈. 아, 진짜 쥐가.
대박, 과연 얼마나 잘 해놓으셨을지 궁금하네요. 오빠 이거 우리 추가로 요금 안 낸 거지? 그냥 all day 이용권으로 그냥
올데이 이용권이 아니라 그냥 입장료만 낸 거야.
전체 입장료 에버랜드?
아니 그냥.
사막하면 누구 떠오르세요? 아, 낙타를 만나러 갈 건데요. 봉이 볼록볼록 두 개여서 이름이 쌍봉낙타예요.
오!
털이 엄청나요. 불의 정령, 불의 사자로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. 파티와 우다라예요.
우와.
떡볶이가 보이네요. 시 들어갑니다. 이야.
우와!
수륙
어, 어, 어.
차를 타고 코식이 만나봐요.
엄청 낮아지네.
네, 동물농장 런닝맨 세상에 이런 일이 등 출연할 수 있는 건 다 출연했어요. 말하는 코끼리 코식이는요, 어려서부터 함께했던 담당 사육사님이 매일매일 코식아 좋아 하면서 쓰다듬어 주셨대요. 그게 너무 좋았나 봐요. 한 십 년 지나니까 좋아 하고 그 말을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왼쪽에는 백사자가 이어서 등장합니다. 하얀 빛의 사자 백사자. 천만 분의 일의 확률로 태어난 아까 만났던 기린 용용이.
오. 오, 완전, 오, 오빠 완전 잘 찍혀. 지금 대박이야.
진짜 그 어. 용용이. 얼룩말도 인기가 많더라고요. 저 무늬가요 진짜 꽃처럼 봄에 피고 겨울에 없어져요.
오!
아, 아 우리 아빠가 불러주고 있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힘들어. <laughs> 오늘
우와, 우와, 진짜 가까워. <laughs> 진짜 가까워. 진짜 가까워.
아니에요. 저 차가 더 맛있는 거 많이 줘서 간 거예요. 귀여워요. 다 잘한 거예요. 엄청 작죠? 홍합 같은 사랑하세요. 고맙습니다. 홍합 같은 사랑하세요. 많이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
오빠, 뭐 놓고 내린 기분 없어?
응. 핸드폰?
응, 너무 알라트시 툭 하고 낳고 가더라. 잘 봤다. 잘 봤는데 너무 일찍 끝났어.
한 시간 기다리고. 뭐 할까?
그거 카메라 아니야?
몰라. 똥체력이다, 똥체력. 체력이 없어서 놀질 못한다니 너무 슬픈 일이다.
그래도 온 게 어디야?
<laughs> 발 마사지 받고 싶다.
마사지 받으러 갈래? 두 시간 정도 있다 갈 건데 예약이 될까요?
아, 이왕 하는 거 허벅지부터 하지 뭐. 아니야, 종아리, 종아리. 부끄러워.
나.
아, 아, 좋.
오빠, 나 고양이 같아. 곰 같아. 개 같아. 여기다 얼굴 박고 싶다.
일로 와.
<laughs> 기록하면서 살아야 나중에 추억이야. 어, 땀나는 거 봐. 얼굴이 다 물이야, 지금. 아메리카노 하나랑요. 이거 하나요. 으, 너무 더워. 안녕. 놀이공원 끝!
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
야, 뭐 때문에 그래? 이제 저는 자러 갑니다. 오늘 재미있었다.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는 브이로그, 겟레디윗미, 뷰티 영상, 실험 영상 등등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잘 자요. 즐거운 삶을 사세요. 안녕!